안녕하십니까, 앤제이스튜디오 차얼평TV의 제이입니다. 제가 차량 디자인에 관심이 많다가 보니까 새로운 차량들이 공개가 되면 정말 두근두근합니다. 후속 모델들이 아니라 시리즈 첫 모델들 말이죠. 벤츠가 새로운 포지션의 차량을 공개했습니다. 바로 이 GLB죠. 아주 혁신적인 디자인으로 공개가 돼서 아주 오래 기다린 모델이기도 합니다. 제가 이 엔트리지만 3열이 가능하고 대형 SUV의 감성을 실은 이 GLB는 어떻게 구매욕을 자극하는지 같이 보도록 하죠. 그래서 오늘 저의 리뷰는 벤츠의 새 SUV 라인업 베이비 G바겐 GLB 250입니다. 큰 SUV는 좀 부담스럽지만 가족도 생각해야 되고 실속도 또 챙기고 싶으신 분들은 미니, 소형 SUV들은 좀 부실한 감이 없지 않아 있죠. 그래서 한국에서는 무리한 중형 3열 SUV가 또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요즘 미국 차들의 감성이 조금씩 인기를 얻어가고 있는 것이 부드럽고 너무 매끄러운 차들의 싫증을 느끼고 남성분들이 거칠고 그리고 남성미가 느껴지는 차들의 목말라함이 아닌가 또 생각을 해봅니다. 하지만 랭글러를 daily car로 사용하기엔 좀 부담스럽기도 하죠. 그래서 제가 언급한 모든 욕구를 한 번에 충전시켜주는 설날 과자 세트 같은 segment를 벤츠가 출시를 했습니다. 비록 미니 entry SUV지만 3열까지 가능한 충실한 공간을 보여주고 고급성 그리고 거친 감성까지 꾹꾹 눌러 담은 GLB입니다. 벤츠의 디자인 감성을 가지고 있지만 너무 둥글지도 않고 너무 날렵해 보이지도 않는 거칠고 날카로운 감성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 Locking differential이라든지 오프로드 극한 기능은 가지고 있진 않지만 오프로드 성능을 벤츠가 많이 피력하고 있는 모델이기도 합니다. 이 실속이 넘치고 거친 감성까지 꾹꾹 눌러 담은 GLB는 entry SUV 몸집을 가지고 태어나서 이 직렬 4기통 2.0 twin scroll 터보 엔진을 가지고 있기에는 전혀 부담 없는 그런 몸집입니다. 이 2.0 twin scroll 엔진은 221마력에 35.7 토크의 스펙을 가지고 있습니다. 8G dual clutch 자동 트랜스미션을 얹었고요. Paddle shift도 옵션으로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무뎌 보이지만 제로 빼기 6.9초로 7초도 안 돼요. 시내 9.8km, 고속도로 12.8km의 연비를 보여주는데 무난함은 넘어서는 괜찮은 연비인 것 같습니다. 전륜 기반 사륜인 4MATIC drivetrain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4MATIC drivetrain은 스마트한 토크 분배가 특징인데요. 후륜 전륜 토크 분배가 50대 50에서 80대 20까지 범위에서 스마트하게 분배가 된다고 합니다. 이 실속을 잘 감싸는 GLB는 가격도 entry인데요. 4MATIC 모델을 기준으로 38,600달러밖에 하지 않아서 GLB보다 한 2,000달러의 상승분만 있는 가격입니다. 가격은 정말 괜찮네요. 제가 공개 시에 디자인에 아주 많이 반했다고 했는데 왜 그런지 또 하나하나 또 뜯어보도록 해요. 작년에 텔루라이드 컨셉이 발표가 되고 너무 흥분해서 아, 이제 한국도 디자인이 최고다 생각을 했었는데요. 뭐 실제 차량은 너무 다르게 출시가 됐죠. 물론 실차량도 디자인이 엄청나게 출시가 됐습니다. 하지만 이 GLB의 앞모습은 그 텔루라이드 컨셉의 얼굴을 가지고 있어요. 자세히 하나씩 좀 뜯어보도록 하죠. 제가 벤츠 SUV들을 리뷰하면서 낮은 trim의 차량들의 디자인은 너무 별로다 이렇게 혹평을 많이 했었는데요. 이 GLB는 완전히 반전입니다. 이 GLB는 250 모델이 출시가 되고 AMG 외관 패키지가 따로 있어요. 하지만 벤츠 차량 중에서 AMG 패키지보다 기본 외관이 더 예쁜 차량은 이 GLB가 유일하지 않나 생각이 들 정도예요. 특히 이 차량은 특이하게 AMG 패키지를 넣으면 외관의 변화가 상당합니다. 그릴 모양이 AMG 패키지에서 상당히 달라요. 아예 기하학적인 모양 자체가 다릅니다. 당연히 air intake 부분은 다르지만 그릴 모양이 이렇게 다른 경우는 또 특이한 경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기본 모델의 그릴은 곡선을 많이 사용하지 않고 기하학적으로 심미감 있게 아주 단정하게 잘 빠져나와 있습니다. 반면에 AMG 모델은 좀 둥글둥글하게 새로 출시된 벤츠의 SUV들처럼 그렇게 출시가 됐죠. 그래서 그릴 부분도 안에 살 부분이 약간 험난하게 디자인된 부분 빼고는 기본 모델이 훨씬 더 예쁜 것 같습니다. 약간 또 방패 모양이 연상되는 그런 기하학적인 도형이 아닌가 또 생각을 해봐요. 그리고 기본 모델에 들어가는 이 두 줄로 훑고 지나가는 큰 크롬 라인들과 중앙에 크게 들어가는 로고는 기본임에도 디자인이 정말 충실하다 그런 느낌이 들도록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벤츠 차량들이 그릴 살 부분이 안쪽으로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으면서 좀 더 저돌적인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 차량은 그릴 살 부분이 너무 많이 좀 돌출해 있지 않았나 또 그런 생각을 하도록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요. 이 거칠고 둔탁하지만 아름다운 GLB에 딱 맞는 그런 그릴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사이드 aero intake 부분은 다 막혀 있지만 안개등이 들어가 있고 아주 굵고 단순하고 뭉툭하게 돼 있지만 디자인이 아주 잘 돼 있습니다. 그 안개등 부분이 상당히 많이 함몰되어 있고 그 주변이 입체적으로 아주 많이 돌출돼서 나와 있어서 입체적인 디자인을 완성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 단순하지만 이 GLB에 적합한 그런 디자인이 아닌가 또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그릴 아래쪽에 있는 bottom aero intake 부분은 aero intake 살들은 뭐 특별하지 않지만 그 아래쪽에 크롬 trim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지금 다른 SUV에서는 이 크롬 trim이 좀 아래쪽에 배치가 돼서 약간 오프로드 뛸 때 필요한 skid plate처럼 디자인을 완성을 했었는데요. 이 차는 의외로 아래쪽 부분은 크롬으로 마감이 되어 있지 않아요. 하지만 앞쪽으로 그 크롬 액센트 부분이 많이 삐져나와서 앞쪽 모습을 굉장히 독특하고 또 반짝반짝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아마 이 skid plate를 아래쪽까지 확장을 했다면 커다란 구멍 때문에 문제가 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크롬 앞쪽에 구멍 크기도 아주 적당하고 디자인이 아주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 자, 헤드라이트 디자인을 보도록 하죠. 특히 이 헤드라이트 디자인이 텔루라이드 concept car랑 아주 비슷하게 만드는 디자인 인자 중에 하나인데요. 벤츠답지 않게 아주 네모났습니다. 네모나지만 차량 안쪽으로 많이 함몰돼서 들어와 있고, 이 네모 헤드라이트가 직선미를 가지고 있는 그릴과 잘 어우러져서 심미감의 시너지를 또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 아마 그래서 AMG 외관 패키지 그릴이 미운가 봐요. 이 헤드라이트 크기, 그릴 크기, aero intake 크기, front fascia 넓이까지 정말 포션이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어느 디자인 인자도 너무 크거나 작지 않고 정말 완벽한 포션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특히 라이트 안쪽에 그릴과 맞닿은 부분은 아주 날카롭게 함몰돼서 디자인 인자를 만들고 있는데요. 그 부분과 합쳐져서 돌출되어 있는 그릴은 또 마초스러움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라이트 안쪽은 벤츠다운 또 고급스러운 디자인 인자들로 꽉 채워져 있습니다. 주간등도 아주 많은 포션을 가지고 있으면서 아름답게 배치가 되어 있고, 이 차량은 entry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LED가 기본입니다. 저희 X1 리뷰를 했을 때 물론 지난 세대이긴 하지만 할로겐 램프가 기본으로 들어갔었죠. 하지만 이 차량은 앞뒤 라이트가 전부 LED 라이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간등 외에도 구조물적으로 되어 있는 LED가 아주 아름답게 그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 아쉬운 부분은 이 헤드라이트가 네모나지만 좀 각을 이루고 있어요. 그래서 외곽 쪽 라이트가 좀 너무 위로 올라가 있지 않나, 완전히 평평하게 만들어 놨다면 너무 바보 같은 얼굴을 가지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해보지만 이 각도는 약간 오버했다고 생각을 하고 눈 끝쪽이 약간 너무 뾰족하다 그런 느낌이 들도록 그렇게 디자인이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후드를 보도록 해요. 후드 디자인은 제가 이렇게 거칠고 남성다운 후드 굴곡은 있을까 싶을 정도로 아주 멋있게 굴곡이 만들어져 있는데요. 이 액센트 굴곡이 흉악하기만 한 것이 아니라 이 평평하고 널찍한 후드 위에 앉아 있어서 포악하기까지 하다 그런 느낌이 들도록 아주 저돌적이게 굴곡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이 벤츠의 새 모델 2020년형 GLB의 옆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옆모습은 상당히 박시할 것으로 제가 예상을 하고 이 리뷰에 임했는데 또 그렇지도 않아요. 제가 GLS 리뷰를 했을 때 너무 날카로움을 다 솎아내고 둥글둥글함만 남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 GLB는 너무 절묘합니다. 부드러움과 각짐이 너무 잘 얽히고 설켜 있어요. 그래서 약간 각진 몸매를 가지고 있지만 이 구석구석 옆라인 바디라든지 아주 부드럽게 떨어지고요. 전체적으로는 또 박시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그런 좀 절묘한 바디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아마 이 GLB의 몸집을 그냥 그대로 이렇게 확장을 해서 이걸 GLS로 뽑아냈다면 훨씬 더 인기가 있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는 그런 모습이에요. 3열까지 소화해야 되는 그런 GLB이기 때문에 D pillar가 굉장히 각지고 두툼하게 튀어나와 있습니다. 그렇다고 너무 각지게 표현되어 있지도 않고 몸매가 전체적으로 길면서 무식해 보이지 않는 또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고요. 특히 루프 스포일러 옆쪽에 에어 커튼 부분이 까맣게 바디를 깎아 먹고 있어서 그래도 너무 박시한 모습을 많이 상쇄해주지 않나 그렇게 또 생각을 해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뒷바퀴 펜더 있는 쪽이 두툼하게 튀어나와 있거든요. 그 부분이 아주 아름다운 곡선으로 표현이 돼 있어서 세련미를 더해주는 것 같기도 하면서 또 어깨 빵빵해 보이는 그런 안정감 있는 바디를 또 완성하는 것 같아요. 유틸리티성을 많이 강조하는 차량이다 보니까 이 루프 레일을 알루미늄으로 아주 잘 뽑아내고 큼직하게 넣어놨네요. 그 부분 상당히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가장 눈에 띄면서 제 마음을 잡고 있는 부분이 뭐냐면 이 윈도우 트림인데요. 윈도우 트림이 상당히 큽니다. 요즘 차량들이 고강도 바디 프레임을 가지고 있어서 바디부를 상당히 줄이려고 노력을 하고 안쪽에서 탁 트인 시야를 만들어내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이 GLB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많은 차량들이 1열, 2열 윈도우 부분을 많이 확장을 하면서 이 C필러, D필러 사이 윈도우를 이만큼 크게 내질 못하니까 줄이는 방법이 완만한 직선으로 이렇게 서서히 좁혀 놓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 차량은 C필러 부에서 과감하게 불쑥 올라옵니다. 이 부분이 차량의 날카로움을 굉장히 잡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D필러, C필러 사이에 있는 윈도우가 bottom이 아주 평평하게 자리를 잡고 있어서 아주 안정적인 모습까지 보여주거든요. 그렇게 안정감을 주면서 이 바디 라인과 이질감도 줄여주고 상당히 괜찮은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큼직하고 시원해 보이는 도어 핸들의 디자인은 괜찮지만 또 바디 부분을 너무 파낸 거 제가 조금 좋아하지 않는 부분이지 않습니까? 똑같이 벤츠 차량이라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앞바퀴 뒷바퀴 사이에 bottom line을 보면은 그렇게 많은 굴곡을 두진 않았지만 이 차량은 단순하고 좀 거친 디자인이 매력이라고 했는데 그 부분까지 잘 고려해서 만든 것 같아요. 그렇지만 너무 밋밋할까 중앙에 크롬 라인으로 아주 잘 박아 넣어 놨습니다. 그 부분 상당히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사이드 미러 디자인이 아주 잘 되어 있네요. 기하학적으로 어떻게 저렇게 디자인을 해야 될까라고 많이 고심을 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바디 쪽 부분이 아주 넓고 밖으로 가면서 점점 적게 디자인이 돼서 기능적으로도 아주 좋지만 바디 쪽이 많이 크게 디자인이 돼 있어서 안정감도 상당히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휠 트림들을 보도록 해요. 휠 트림은 벤츠가 오프로드 성능을 굉장히 피력을 하는 차량이다 보니까 이 트림을 약간 네모나게 디자인을 해놨는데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이 트림은 무광 플라스틱으로 넣어놨는데 그냥 딱딱하지 않아요. 살짝 보드라운 재질로 돼 있어서 외관에 무광 플라스틱 쓰면서 이렇게 비싼 재질을 넣는 거는 벤츠가 또 유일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요 트림도 살짝 굴곡이 날카롭게 들어가 있어줘서 상당히 마음에 들고요. 그래서 휠을 보도록 해요. 휠은 5스포크 알루미늄 알로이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18인치 기본에 19인치, 22인치까지 10가지 휠 옵션을 선택할 수가 있는데요. 이 차량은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38,600달러가 깡통 베이스 차량 가격인데요. 이 차량은 43,000불밖에 안 합니다. 그래서 이 차량도 거의 깡통 차량입니다. 그래서 휠은 옵션이 들어가 있지 않지만 디자인이 상당히 잘 돼 있어요. 이 정도 기본 휠이면 전혀 욕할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 차량이 BMW X1과 또 차별화되는 부분은 adaptive damper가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참 벤츠가 그런 부분을 잘하는 것 같아요. 엔트리 모델들, 낮은 포지션의 모델들도 전혀 고급성을 안 놓치려고 아주 강하게 잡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옆모습도 몸매가 키가 큰 것 같으면서도 무리하게 박시해 보이지 않게 디자인을 참 잘한 것 같습니다. 자, 벤츠의 첫 GLB의 뒷모습을 보도록 해요. 뒷모습은 현세대 벤츠 SUV가 가야 될 곳에 종착점에 있는 것 같은 그런 모습입니다. 벤츠가 GLE를 처음 선보이고 GLS까지 출시를 했었는데요. GLS에서 조금 진화된 모습을 보여줬지만 좀 포션적인 부분이라든지 플래그십에 맞지 않게 약간 부족한 모습이 보였었어요. 하지만 이 GLB는 벤츠가 현 세대에 보여주고 싶어하는 모습을 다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포션이 너무 좋아요. 지금 이 차량이 작은 몸매를 가지고 있지만 탑승부가 조금 높게 돼 있어요. 안쪽에 3열까지 다 만족을 시켜줘야 되는 차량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쿠엔틴 타란티노 이마박처럼 이마박이 약간 넓지만 이 차량 전체 포션이 가로 세로 포션을 전체적으로 보면 이 큰 마빡이 전혀 밉지가 않습니다. 특히 벤츠가 라이트 모양의 기하학적으로 굴레에 갇혀있지 않고 디자인을 하는 차량 중에 하나인데요. 이 GLB의 라이트도 이게 도대체 무슨 도형을 생각하고 만들었는지 모양을 형성하는 직선, 곡선이 정말 지 맘대로입니다. 하지만 그런 얼토당토하는 라인들로 너무 예쁜 테일 라이트를 만들고 있어요. 지금 길이도 상당히 길지만 굵기가 GLS처럼 너무 얇지도 않고 또 다른 SUV들처럼 너무 크지도 않고 적절한 굵기에 길이까지 길게 아주 옆쪽으로 많이 뻗어져 나와져 있어서 아마 테일 라이트 포션은 벤츠에서 이 차량이 가장 아름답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뭐 스포츠카 빼고요. 그리고 이 테일 라이트가 살짝 바디 안쪽으로 함몰해서 쏙 들어가 있습니다. 이 2020년에 자동차 패션 트렌드는 또 이런 굴곡감이 아닌가 생각을 하는데요. 이 GLB가 그런 부분까지 다 만족시켜주는 것 같아요. 이 테일 라이트 위쪽으로 훑고 지나가는 라인들이 벤츠의 또 시그니처지 않습니까? 아주 꺼벙이처럼 라인이 굵게 쑥 나와 있고, 이 번호판 들어가는 부분이랑 이 꺼벙이 라인이랑 아주 단차가 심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 아주 센스 있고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스포일러 디자인을 봐요. 스포일러 디자인이 약간 에러인데요. 너무 크지도 않고 너무 작지도 않지만 너무 특징이 없는 것 같아요. 좀 작고 단정하게 만들어지지도 않았고 좀 크고 강렬하게 만들어져 있지도 않고, 그렇지만 이 차량의 몸매처럼 너무 덤덤하지 않게 디자인 인자를 좀 많이 넣어놨습니다. 일단 직선들의 변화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좀 조잡해 보이는 건 사실입니다. 옆쪽에서 언급드렸던 사이드 에어 커튼은 또 디자인 참 잘 돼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제발 이 tailgate window 와이퍼 좀 어디 좀 숨겨줬으면 좋겠습니다. 벤츠도 언젠간 그렇게 변화하겠죠. 그리고 뒷범퍼는 몸매에 비해서 상당히 동글동글합니다. 동글동글하지만 상당히 많이 돌출돼 있어요. 이렇게 많이 돌출돼 있으면서 아래쪽을 많이 안 깎아놔서 디자인적으로는 좀 마음에 드는 것 같네요. 그렇지만 뒷범퍼 아래쪽이 정말 디자인의 핵심이 아닌가 싶어요. 엄청나게 큰 크롬 플레이트로 액센트 마감을 되어 있습니다. 아주 반짝이고 커다란 크롬 액센트가 나비 모양으로 크게 돼 있거든요. 나비 날개 부분에 페이크 배기구가 또 크롬으로 마감된 커버로 안에 embedded 돼 있어요. 그래서 디자인적으로 아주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벤츠가 좀 고급 모델들의 크롬 플레이트를 많이 쓰는데 지금 이 차량은 아래쪽에 이렇게 커다란 크롬 플레이트를 넣어놔서 액센트적으로 나비 모양으로 아주 잘 넣어놨고, 그리고 배기구까지 크롬 플레이트 안쪽에 embedded 돼 있어서 디자인적으로 아주 완성도가 높은 것 같습니다. 위쪽에서 보면은 뒷범퍼가 많이 튀어나와 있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이 튀어나온 뒷범퍼 위쪽이 평평하게 돼 있거든요. 그 평평한 위쪽에 metal skid plate가 아주 커다랗게 디자인 액센트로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다른 차량 리뷰했을 때도 뒷범퍼가 이렇게 크면은 짐 실다가 긁지 않을까 얘기를 했었는데, 이 차량은 많이 튀어나오면서 메탈 플레이트로 마감도 돼 있고 그 플레이트가 엄청 크게 외관에서 보이도록 디자인이 돼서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이 메탈 플레이트가 입체적인 모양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이 디자인을 많이 살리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 테일 라이트 안쪽 디자인은 아주 복잡하고 디자인 인자가 GLS보다 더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번 세대에 이렇게 사다리꼴 네모로 주간등 안으로 넣어 놓지 않습니까? 그거 다 들어가 있으면서 69 LED가 들어가 있는데 그 아래쪽에 아래 속눈썹처럼 하얗게 라이트들이 또르르 들어가 있어요. 이 부분 정말 고급스럽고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이 GLS가 이렇게 생겨야 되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될 정도로 이렇게 엔트리 모델을 디자인을 잘 해놓다니. 그래서 여러모로 이 차가 GLS여야 된다라는 생각을 많이 들도록 디자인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트렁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체가 길고 트렁크가 크게 디자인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이게 500리터나 되는 트렁크 공간을 보여주는데요. 이 차가 3열까지 옵션으로 들어갈 수 있는 모델인데 이 차는 3열 옵션이 없어요. 3열 옵션이 들어가는 차량을 지금 찾기는 굉장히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차량의 트렁크 공간은 아주 커다랗습니다. 높이도 아주 높게 돼 있고요. 루프도 많이 확장이 돼 있어서 정말 키가 큰 물건도 다 실을 수 있겠구나 그렇게 생각이 들도록 디자인이 돼 있어요. 그래서 가방 주세요. 자, 가방을 넣어보면 이 풀 사이즈 가방이 중앙에 세워집니다. 지금 이 GLB가 사랑스러울 수밖에 없는 게 박시해서 몸매가 무식해 보이지도 않으면서도 이런 공간을 보여줍니다. 일단 깊이는 당연히 깊지만 이 중앙에는 풀 사이즈 여행 가방이 쏙 들어가네요. 이런 부분은 굉장히 높이 사줄 만한 부분이 아닌가 생각을 해요. 역시나 눕혀서 넣으면 풀 사이즈 여행 가방이 쏙 들어가고 앞쪽에는 한 10cm 정도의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풀 사이즈 여행 가방이 두 개가 들어가고도 남을 정도의 공간이 보여져요. 보통 풀 사이즈 여행 가방을 두 개를 넣으면 위쪽에 많이 쌓을 수가 없죠. 바디라인이 많이 깎여 있어서. 하지만 이 차량은 두 층으로 풀 사이즈 여행 가방이 들어갈 수 있게 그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2열이 조절이 가능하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2열이 레일 위에 있기 때문에 앞으로 밀어서 좀 더 확장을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플로어 아래쪽을 보도록 해요. 플로어 아래쪽을 보면 이 공간이 조금 있어요. 하지만 여기에 물은 적재를 하라고 놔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여기에 우퍼가 들어간다든지 아니면 좀 기능적인 부분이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서 적재함으로 쓰기는 좀 애매한 것 같습니다. 이 뒷좌석을 원터치로 눕힐 수 있게 그렇게 되는 장치가 없어요. 그래서 앞으로 가서 좌석을 눕혀야 됩니다. 눕혀보도록 하죠. 와, 2열을 다 눕히니까 상당한 공간이 나옵니다. 그리고 아주 평평해요. 이렇게 평평하게 디자인 잘 해놓기 어렵지 않습니까? 그런데 디자인 상당히 잘 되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차의 세련됨과 실용성이 아주 잘 버무려져 있다는 것을 이 트렁크 공간에서 또 확인할 수 있었네요.